여러분, AI 경쟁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이 가장 똑똑하고 가장 거대한 AI 모델을 만드는 그런 기술력 싸움을 생각하실 텐데요. 그런데 오늘 그 경쟁의 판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지금까지 몇 년 동안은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똑똑한 소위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드느냐. 이게 AI 경쟁의 전부처럼 보였죠.
하지만 말이죠. 만약 진짜 승부처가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누가 더 빨리 현실에 적용하는가, 바로 이 속도 싸움이라면 어떨까요? 지금 새로운 전쟁터가 바로 여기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게 뭐 먼 미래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현실에서 그냥 채팅이나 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진짜 일을 하는 AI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신 것들 뭐 맥도날드 주문 받고 은행 보고서 쓰고 직원 교육하고 이게 그냥 상상 속의 일이 아닙니다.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기술, 바로 AI 에이전트가 이미 수많은 현장에서 이걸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AI 에이전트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왜 다들 이게 미래 기술의 핵심이라고 하는 걸까요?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흔히 쓰는 챗봇이 계산기라면 AI 에이전트는 회계사 같은 거예요. 계산기는 우리가 시키는 계산만 딱 해주잖아요. 근데 회계사는 알아서 전체적인 재무 관리를 다 해주죠. 바로 그 차이입니다. 스스로 목표를 향해 움직인다는 거.
오픈AI의 CEO 샘 알트먼이 이걸 아주 기가 막히게 표현했어요. 그냥 도구가 아니라 함께 프로젝트를 하는 동료라고요. 느낌이 확 오죠?
이건 그냥 한두 사람의 생각이 아닙니다. IBM 같은 업계 거물들도 2025년 혁신의 중심은 AI 에이전트가 될 거다라고 콕 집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 AI 에이전트라는 새로운 판에서 중국이 아주 독특한 전략을 들고 나왔거든요. 바로 초고속 상용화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모든 걸 지배하는 최고의 모델 하나를 만드는데 집중할 때 중국은 아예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거죠. 각 산업에 특화된 수천 개의 전문 AI, 말하자면 AI 군단을 만들어서 현실에 뿌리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알리바바는 국제무역이랑 공급망을 파고들고 바이두는 개개인의 복잡한 업무를 처리해주고요. 그리고 텐센트는 기업들을 위한 맞춤형 솔루션을 수천 개씩 만들어내고 있어요. 각자 자기 분야에서 엄청난 속도전을 벌이는 거죠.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규모가 벌써 엄청납니다. FAW 토요타에서는 AI 에이전트 하나가 한 달에 무려 1만 7천 건의 차량 정비 요청을 처리하고 있대요.
허싱은행은 더 놀랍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열흘 넘게 붙잡고 있어야 했던 기업 신용보고서 작성을 이제는 AI가 95%나 자동으로 처리해버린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무서운 속도전의 선두에 있는 기업은 어딜까요? 바로 텐센트입니다. 텐센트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하고 있는지 그 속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텐센트의 힘은 크게 세 가지에서 나옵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엄청난 시너지를 내는 거죠.
그 중에서도 핵심은 단연코 위챗입니다. 14억 명이 쓰는 그냥 메신저가 아니라 결제, 쇼핑, 예약까지 다 되는 슈퍼앱이잖아요. 이건 뭐 AI 에이전트를 위한 완벽한 놀이터이자 거대한 시장이 이미 깔려 있다는 뜻입니다. 이미 700개가 넘는 서비스에 AI 모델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 말 다 했죠.
플랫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도 엄청나게 투자합니다. 오픈AI 같은 실리콘밸리 최고 회사들의 핵심 인재들을 연봉 200억 원 같은 파격적인 조건으로 빼가고 있어요. 말 그대로 뇌까지 사들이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판이 발리고 있는 겁니다. 최고의 기술을 추구하는 쪽과 최고의 속도로 적용하는 쪽. 이 구도가 앞으로 AI 세계 지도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일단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건 확실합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 같은 곳에서는 이 AI 에이전트 시장이 2030년까지 매년 45%씩 성장할 거라고 봐요. 이건 뭐 폭발적인 수준이죠.
시장만 큰 게 아니라 AI가 만들어낼 경제적 가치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맥킨지에서는 AI 도입이 매년 최대 4조 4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6천조 원에 가까운 가치를 만들 수 있다고 전망해요.
중국 정부도 자기들의 강점이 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이론지에 이런 말이 실렸어요. 중국의 힘은 거대한 인구, 풍부한 적용 환경, 그리고 빠르게 움직이는 기업 생태계에 있다. 한마디로 기술 개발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이 거대한 시장으로 승부 보겠다는 선언인 셈이죠.
물론 약점도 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규제 같은 거요. 하지만 이걸 극복하려고 국산 칩 개발에 엄청나게 투자하면서 실제로 그 사용량을 빠르게 늘려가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자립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거죠.
결국 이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AI 시대의 최종 승자는 최고의 기술을 가진 쪽일까요? 아니면 가장 빠르고 넓게 기술을 퍼뜨리는 쪽일까요?
AI의 역사는 이제 실험실이 아니라 바로 우리 현실 세계에서 쓰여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진짜 승자는 가장 날카로운 칼을 만드는 대장장이가 아니라 그 칼을 수십억 명의 손에 가장 먼저 쥐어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